안녕하세요. 건강생활입니다. 비가 어쩜 이렇게 꾸준하게 새벽부터 지금까지 밤새도록 하루 종일 이렇게 차분하게 내리고 있네요. 요렇게 차분하게 내리는 요런 비를 이런 아이들한테 맞춰줘야 되는데, 이 비를 맞춰주면 얼마나 좋아라 할까요, 이 아이들이. 통실통실하게 살도 찔 테고. 아쉬워요, 아쉬워요. 마음 같아서는 그래서 요 천장을 <laughs> 비 맞히고 싶으면 열어서 비 맞히고 닫고 싶으면 닫고 하는 시설을 해볼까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이거 만들 때. 그랬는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런 비용이. 그래서 그냥 포기했죠. 그냥 요거 조금 요런 취미로 이거 식물 조금 키우자고 그렇게 큰 비용을 투자를 한다는 건 조금 안 맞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 보통 그냥 하우스로 만들었는데, 아이고, 이런 비를 맞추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요 아이들이. 물 먹는 거하고 비 먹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죠. 빗물 먹으면 통실통실하고 빵실빵실하고 정말 예쁜데, 아이고, 요 아이들이 조금 안 됐어요. 이렇게 좋은 계절에 저렇게 차분하고 좋은 비가 오는데 차분하게 온다고 했더니 지금 또 바람도 살랑살랑 불면서 조금 더 많이 오네요. <laughs> 제가 밤새도록 하루 종일 차분하게 온다고 했더니 이렇게도 온다고 저렇게 오나 봐요. 요 홍등, 우리 요 홍등 요 아이가 작년에도 이렇게 드랍이 나왔었거든요. 홍등도 드랍 나오냐고 그때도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드랍이 나온답니다. 홍등에서도 홍등 드랍 나오는 거 보셨나요? <laughs> 작년에도 나오더니 올해도 엊그저께 봤더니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꽤 많이 나왔죠. 색감은 아직 안 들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홍등 드랍이 나온답니다. 갑자기 홍등 드랍 자랑을 해본답니다. <laughs> 이렇게 아까운 비를 못 맞춰서 지금 푸념을 하고 있답니다. 요 선스타는 물을 뺐네요. 라인에 물이 저번에는 더 예뻤던 것 같은데 저번 물 먹고 색감을 뺀 것 같아요.
어저께도 <laughs> 아무것도 모르면서 라이브를 켜서 주저리 하면서 보여줬던 아이들인데, 요런 아이들 하월시아잖아요. 요런 아이들이 하월시아를 키우고 싶어서 들인 아이들인데, 뿌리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으면 생각을 좀 했었을 텐데, 뿌리 없다는 말을 들은 아이는 하나 있어요. 요 아이가 뿌리 없다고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뿌리 없다는 말을 못 들었거든요. 그랬는데 세 아이가 다 뿌리가 없더라고요. 지금 요 아이들 온 지가 한 달이 넘었을 거예요. 한 달은 됐을까? 넘지는 않았을까? 아무튼 한 달 전후가 됐어요. 그랬는데 이 아이들은 그냥 두고 뿌리를 내려볼까 했는데 막 흙이 너무 막 술술술 쏟아지는 흙이어서 감당하기 힘들어서 다 쏟아서 효니님한테 받은 사박토 <laughs> 사박토가 뿌리 잘 내린다고 하잖아요. 사박토를 넣고 요 아이들을 살짝 올려주고, 요 위에 요 마감석은 이 아이들 올 때 이거 이렇게 마감이 돼 있게 왔더라고요. 그래 요 아이들 살짝 쏟아서 따로 살짝 쏟아 놨다가 사박토를 넣고 요 아이들 앉혀주고 이 마감석을 다시 이렇게 다 얹어줬어요. 요 아이들이 뭔지는 모르겠어요. 돌을 그거인 것 같긴 한데 지금 또 생각이 안 나네요. 그랬는데 뿌리가 아직 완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뿌리가 완전히 내렸어요. 요 아이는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지금 짱짱해요. 이제 요거 빼야겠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뿌리가 살짝 내리긴 한 것 같은데 아직도 부실하고, 요 아이도 뿌리 내린 것 같아요. 요 아이만큼 짱짱하진 않은데 뿌리 내렸어요. 저번에 너무 뿌리도 더디 내리는 것 같고 마음에 안 들어서 저번에 막 물을 흠뻑 주고 비도 흠뻑 맞추고 그랬어요. 엊그저께 비에. 물도 준 상태에서 비를 다시 흠뻑 맞췄거든요. 그랬더니 요 아이는 이렇게 빵긋빵긋해지는 것 같네요. 요렇게 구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뿌리가 있다 없다 그거를 확실히 정보를 알려주셔야, 그러고 적심이다 아니다 실생이다 그런 정보도 확실하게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고를 해서 조금 더 주든 덜 주든 그건 이제 드리는 사람이 판단해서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정보를 확실하게 좀 알려주시면 좋겠더라고요. 실생도 아닌데 실생인 줄 알고 드렸던 아이도 있고 <laughs> 예쁘게 잘 살아줘서 예쁘게 보기만 하면 좋은데, 그래도 처음에 기분은 좀 그렇지 않잖아요. 확실한 정보를 알고 드린 거와 잘 모르고 드린 거와 <laughs> 조금 다르죠. 그래서 아무튼 이 아이는 뿌리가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 드린 아이고, 이 아이들은 뿌리 없다는 정보를 모르고 드렸는데, 아무튼 이 아이들이 더 빨리 뿌리를 내린 것 같네요. 이 아이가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아이인지 이 아이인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이 아이가 조금 늦네요. 잘 뿌리를 내려서 살아줄 건지 지금 상태로 봐서는 똑같이 저번에 물을 흠뻑 먹었는데도 이 아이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보이죠? 이 아이들은 이제 잘 살을 것 같아요. 오늘 비를 또 맞춰볼까 그래요. 지금도 젖어 있는 상태 같은데 이 아이들은 물 많이 줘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를 또 한번 내놓고 맞춰볼까 한답니다. 그러고 이 아이 지금 여기 시원해요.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비가 와서 시원한데 이 아이 하엽이 장난 아니죠. <laughs> 좀 크면은 하엽 제거하기도 좋은데 이렇게 잔잔해서 하엽 제거하기도 힘들어서 지금까지 미루고 안 했거든요. 안 했다가 오늘 시원해서 하엽 정리 좀 해줘 볼까 하고 요만큼 해주는데 <laughs> 실증나요. 실증나. <laughs> 왜 느긋하게 좀 해줄 일이지 요만큼을 하고 왜 실증을 느낄까요? <laughs> 젊은 사람도 아닌데 참 이상하죠? 그래서 갖고 내려가서 하엽을 정리를 해줄까, 분갈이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이 아이 분갈이 안 해준 지도 한 3년은 된 것 같은데 한번 볼까? 날짜 해놨나? 날짜도 없어요. 없는 거 보니까 3년은 된 것 같아요. 이 아이 자구 얻어서 식재해놓고 한 번도 분갈이 안 해준 것 같아요. 그러면 3년도 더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도 참 예쁘죠. 물들면 예쁘고 작년에 너무 예쁘다고 자랑도 하고 예뻐했는데 여름을 이렇게 잘 놔줬어요. 선반 밑에서, 선반 아래서 여름을 잘 놔줘서 이렇게 건강하게 지금 피어나고 있죠. <laughs> 하엽 정리를 좀 해주고 분갈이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컨디션으로 봐서는 굳이 분갈이 안 해줘도 될 그런 컨디션인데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요 하엽 정리해주는 일이 숙제랍니다. 숙제. <laughs> 우리 사과꽃도 여름에 거의 다 갔다가 선반 밑에 방치를 했는데 요만큼 회복을 해서 하엽 정리해주고 다시 선반 위로 올려놓고 요즘 보고 있답니다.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내줘 꼭 누다처럼 생겼죠. 누다 사촌인가 봐요. 다른 유치님들도 누다하고 많이 닮았다고 하시는데 정말 많이 닮았어요. 누다 같아요.
요만큼 회복을 해서 다시 예뻐지기를 기대를 해본답니다. <laughs> 요만큼 요렇게 예뻐졌어요. 아, 개나리 이제, 물 반응하고 이렇게 성장세를 보이는데 물은 언제 들여줄까요? 어떻게 예쁜 색감으로 물을 들여줄까요? <laughs> 요 아이들 이화하고 연희금하고 작은 아이들, 꼬맹이들 둘이 있는 거 화분 하나 줄이고 이렇게 그냥 합식을 해줬답니다. 이렇게 합식해주고 두 가지 색감 보는 것도 괜찮겠죠. 자구를 많이 내주면 모르겠지만 자구도 없고 조그만하고 아담해서 이렇게 두 개 합식을 했어요. 요 아이도 곧 짝꿍이 있으면 합식을 할까 생각 중이랍니다. 요 아이하고 키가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 아직 못 해주고 있어요. 요 핑크 여월. <laughs> 핑크 여월은 그냥 혼자 잘 키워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자구를 좀 내주면 좋겠는데 자구가 없어서. 요 물별, 요 아이는 자구는 엄청 많은데 영양분을 제대로 공급을 못 해주나 아무튼 예쁘게 피지를 못하고 있네요. 요 메두샤 꼬맹이. <laughs> 아, 여름 잘 살아서 이렇게 얼굴 펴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 힘든 덴트라잼, <laughs> 덴트라 홍금. 아이고, 요 아이도 정말 다 잎장 후두둑 다 떨구고 정말 가기 직전까지 갔었는데 요즘 살짝 회복을 해서 이렇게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생기를 찾는 것 같아서 혹시나 살아줄까 싶어서 이렇게 다시 올려놓고 보고 있답니다. 선반에 올려놓고. 지금 컨디션으로 봐서는 살아줄 것 같죠? <laughs> 요런 아이들 다 선반 밑에 있다가 다시 올라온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 다 스봉을 하려고 작정하고 있었는데 요만큼 회복을 했는데 차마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올려놓고 이렇게 다시 살펴보고 있답니다. 요 멀로 <laughs> 요 아이 생장점 색감 들어오는 거래요. 요 아이가. 색감 예쁘게 들여주면 좋겠어요. 비록 인물은 이렇게 생겼지만 <laughs> 색감이라도 한번 들여줘 봐라더라도 뭘로 색감이 도대체 어떤 색감이 들어주는지 경험이라도 해보게. 그러고 또 나름 잠시만요. 나름 요런 아이들은 색감을 내줄 그런 <laughs> 확률이 높아요. 그렇죠. 색감 내줄 것 같죠? 조금만 더 있으면. 지금 색감 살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 요 1호멀로 <laughs> 색감 올 가을에는 색감을 조금 들여줄 것 같은 그런 기대를 해본답니다. 요 아이도 그렇고. 그래도 살짝 색감이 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신기하죠? 주저리를 하다 보니까 시원하고 빗소리도 좋고 혼자 즐기면서 주저리 주저리 생각도 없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갔네요. 요 아이 빨리 안 펴주고 참 오래 걸리네요. 요 아이 펴주는 거는. 기온이 시원해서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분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여름하고 다르게 늦게 이렇게 펴주니까 핀 기간도 오래 가겠죠? 요렇게 원숭이꼬리 꽃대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할게요. 너무 길었네요. <laughs> 남은 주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녁 이불 잘 덮고 따뜻하게 주무세요. 감기 걸립니다. <laughs> 요즘 감기 환자들이 많이 생겼답니다. 조심들 하세요. 항상 영상 챙겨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정원 햇살 가득 피어나는 나의 힐링 공간 창다육과 국민이가 함께 숨쉬는 아름다운 곳. 건강생활다육
3두 벌로가 6두 됐어요. 못생기긴 했지만.
즐거운 우리들의 이야기 다육이와.